예, 안녕하십니까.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강북구 갑 예비후보 박진웅입니다. 강북이 불러낸 강북 사람이 내일이 다른 강북, 그리고 올바른 대한민국의 길을 향해 낮은 마음으로 헌신하겠습니다. 저는 절박합니다. 오는 사월 십일 총선의 의미는 아, 단순한 세력 교체, 세대 교체가 아니라 지난 시대의 청산과 새로운 시대의 생산에 있기 때문입니다. 갓난 신고 끝에 이뤄낸 윤석열 정부는 이번 총선에서 비로소 완결될 수 있다는 점을 동료 시민 여러분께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그간 강북갑에 깊게 뿌리내린 오팔육 정치, 비서 정치 역시 종식하겠습니다. 저는 강북에서 걸음마를 했고 학교를 다녔습니다. 강북에서 첫 연애를 했고 첫 월급을 탔고 지금도 삶의 둥지입니다. 이렇듯 강북은 저의 정체성입니다. 강북을 새롭게, 국민을 이롭게, 정치를 바르게 하겠습니다. 첫째, 강북을 새롭게 하겠습니다. 서울시에서 지역 내 총생산, 사업체 종사자 수 최하위권, 노령화 지수는 높고 청년 인구는 낮습니다. 노후 주거지가 많고 다세대 주택 비율이 삼십 퍼센트가 넘는 유의한 곳입니다. 지역 경제가 꽉 막혀 있습니다. 어르신은 고단하고 젊은이는 활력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강북은 그야말로 말로만 변화와 발전되어 왔습니다. 저는 윤석열 정부 오세훈 서울시와 삼각사인으로 경제 일자리, 주거주택, 보건교육 등 제 분야에서 강북을 새롭게 하겠습니다. 둘째, 국민을 이롭게 하겠습니다. 지난 문재인 정부는 우리의 일상에 많은 짐을 남겼습니다. 고용 대란, 소득주도 성장, 망연자실 집값, 빛의 속도로 늘려놓은 나랏빚, 무책임 탈원전 정책. 또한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무려 일곱 가지 사건, 열 가지 혐의로 수사와 재판을 동시에 받고 있고 주변 인물 이십여 명이 구속되었음에도 그 많은 수사를 피해가고 있습니다. 위선과 내로남불, 자신들만의 입속을 위한 정치적 부족주의를 단호히 배격하겠습니다.
저는 사 년의 국회의원 임기가 아닌 사십 년, 오십 년 뒤에 대한민국을 상상하면서 오로지 국민을 이롭게 하겠습니다. 셋째, 정치를 바르게 하겠습니다. 권력이 된 국회의원, 비만한 국회의 시간은 끝나야 합니다. 불체포 특권 포기, 금고형 이상 세비 반납, 무노동 무임금 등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는 특권은 당연히 내려놓아야 합니다. 특권이 없어야 진심으로 헌신하려는 사람들만이 국회의원직을 담당할 것입니다. 특권형, 생계형이 아닌 봉사형 국회의원의 원형을 만들겠습니다. 극한의 대립으로 점철된 검투사 정치의 품위와 품격의 씨앗을 저부터 뿌리겠습니다. 서로에 대한 악마화를 넘어 상호 관용과 제도적 자제로 정치를 바르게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정하고 멋진 공천, 이기는 공천이라는 당의 확고한 입장을 환영합니다. 저와 젊음을 함께한 사랑하는 국민의힘에 한 가지 부탁 말씀드립니다. 이는 비단 저 한 사람만의 얘기가 아닙니다. 사십 대 중후반은 소위 샌드위치 정치 세대라 불립니다. 안으로는 선배들의 공고한 입지에 밖으로는 인재 영입이라는 대명문에 설 자리를 찾지 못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묵묵히 보수의 가치를 위해 헌신했지만 자신을 내세우기 꺼려해 온당한 평가를 받지 못한 언성 히어로들. 음지에서 수년간 갈고 닦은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공정한 기회가 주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한 저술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리더십은 다가오는 선거에 관한 것이 아니다. 리더십은 다가오는 세대에 관한 것이다. 용기와 친절, 겸허함과 섬세함으로 내일이 다른 강북, 올바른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하겠습니다. 멋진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